좋아요. 우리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요? 육군 제칠 기동군단 장병분들께 경례! 북진! 안녕하세요. 로켓펀치입니다. 안녕. 안녕.
누나 이뻐요!
<laughs> 고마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로켓펀치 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막내 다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켓펀치 윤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켓펀치 연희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켓펀치 소희입니다.
네, 여러분 방금 들려드린 곡은 주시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즐기셨나요?
와우.
이 열기에 이어서 저희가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링링이라는 중독성 강한 신나는 노래인데요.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함성 소리 준비!
준비!
준비 완료!
예쁜 척 안 해, no, no. 내 맘은 원래 run away. 즐기고 있어, oh bye. 중에 먼저 울리는 게임. Here we go. I'm driving you crazy, 불빛이 깜빡. 이리저리 흔들려 나도 몰라. Yeah, I'm picky, 캐시한 게 난 좋아. 누구든지 want it, get it, 딱 말해. 너도 원하는 걸 wanna 개방은 없어. 시간이 아까워. 내 마음이 켜지는 그 순간 어지러워 쿵쿵 울려대는 내 맘이 쟤는 좀 아닌 듯하다면 you hurry. 망설이면 안 되겠어 이대로. Don't make me sorry. 편하게 울려줘. Ring ring the alarm. Ring ring the alarm. 잠든 내 머릿속에 ring ring ring. 싫은 건 아니고 but 아직 부족해. 하루에 수십 번 왔다 갔다 하잖아. 이런 날 또 당겨 A champagne situation. 끝날 때 짜릿한 stress. Here we go. 네 운동의 폭을 최대치로 올려 이니시 test 실컷 테스트니 No no more question. Yeah, I'm picky catchy 한 게 난 좋아. 누구든지 want it get it 딱 말해. 원하는 걸 Don't wanna buzz 기회반은 없어. Whoever first 시간이 아까워. 내 마음이 켜지는 그 순간 어지러워 쿵쿵 울려대는 내 맘을 쟤는 좀 아닌 듯 대답을 hurry. 망설이면 안 되겠어 이대로
우와. 여러분, 방금 들려드린 노래가 링링인데 어떠셨어요? 아니, 사실 노래 시작이 인트로가 있는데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못 들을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어, 너무 좋아. 그러면 저희가 다음 곡을 더 힘내서 하기 위해 한 번 더 저희를 위해서 질러주시면 안 돼요? 최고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앞에 계신 분들 함성이 너무 크세요. 최고, 최고. 최고야.
너무 감사합니다.
다 최고야.
어, 여기도, 여기도, 여기까지.
다 최고야. 와, 역시 제칠 기동군단 좀 다른가 봐요.
최고다. 역시. 달라, 달라. 너무너무 감사해요.
호응이 대박인 것 같아.
맞아요.
맞아.
그럼 이 열기에 이어서 저희가 다음 곡을 위해 한번.